너무 행복해요. 제 얘기해도 돼요? 저는 원래 과는 사회복지과로 나왔어요. 앞전에는 그거 했어요. 40명 음식 해주는 거. 그거를 할 때 이제 100만 원씩 받았어요. 너무 힘들었어요. 혼자서 신랑이 벌어가지고 학원도 보내야 되고 뭐도 해야 되는데 저는 거기에 쪼개 살아야 되잖아요. 그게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. 내만큼 벌어와봐. 그러면 니 내 속마음 알 거다. 마음이 조금 힘들었거든요, 사실. 진짜 돈 때문에 진짜 많이 싸운 것 같아요. 대출도 많고 이랬는데 혼자 머리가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. 근데 답은 못 찾겠어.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. 6년이 흘렀네요. 찢어진 신발에 티 쪼가리에 청바지에 그냥 그렇게 나간 거예요. 나가서 밥 얻어먹고 <laughs> 친구 너무 멋져 보이는 거예요. 와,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. 메리츠 이렇게 발닿게 해준 친구한테 너무 고마워요, 항상. <laughs> 연봉이 7,500? 예전 같으면 아이들이 뭐 과자 사 먹고 싶다 하면 두 개 중에 하나 골라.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사줘 이랬는데 지금은 원 없이 <laughs> 2년 동안 너무 부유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. 3개월 만에 진짜 원 돈을 주고 차를 한 대 뽑고 1년 안에 대출 다 갚고 <laughs> 빚 갚을 때 많이 고맙다 하더라고요. 미안하다고.
잘 갔다 싶어요.
저희 신랑이 이제 다시는 그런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. <laughs> 내만큼 벌어가봐. 내만큼 벌어가봐. 내만큼 벌어가봐. 완전히 이제 푹 빠졌어요.
그냥 좋은 것 같아. 진짜 엄청 많이 밝아졌거든요.
근데 메리츠만큼 이렇게 주는 곳이 없어요, 사실. 조금만 욕심을 부려서 끝까지 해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뭐 특별하게 뭐라고 얘기는 못해요. 할 수 있다. 지금 제 모습 보이시나요? 항상 밝고 당당한 이 모습, 자신의 변화를 시킬 수 있는 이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.